우리나라 유자 최대 주산지인 고흥군의 올해 첫 유자 수매 현장. 농민들 사이로 앳된 얼굴의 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유자를 머리 위에 놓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유자로 만든 가공 제품을 이리저리 살펴봅니다. 고흥 유자 온라인 판매 대회에 도전하는 중국 유학생들로 지난 팔 일부터 이틀 동안 고흥군에 머물면서 유자에 대한 정보를 모았습니다. 중국의 대표 메신저 위챗의 온라인 쇼핑몰인 웨이디엔에 각자 판매점을 열고 유자 제품을 팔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상세 페이지를 제작하고 홍보하는 것도 모두 학생들의 몫입니다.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제품을 판매한 학생을 가리는 대회입니다.
학교 안에 무용 지식을 실천하면서 이런 중국 친구들에게 한국의 우수한 농산품을 알려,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생길 수 있어서 너무 의미 있어요. 저희가 오늘 보고 느낀 고흥군에 알려, 알려줄 거예요. 중국 친구 이렇게 알게, 알게 되면 앞으로 우리 홍보하시는 유자 관련 상품을 살게 될 것입니다.
대회는 고흥군이 지난달 십이일 중국 유통업체 제이에이치글로벌과 업무 협약을 맺으면서 성사됐습니다. 제이에이치글로벌은 지난해 중국인 유학생 십여 명이 참여한 강진 작두콩차 온라인 판매 대회로 한 달 동안 팔백만 원의 수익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고흥 유자 생산 농가도 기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직접 판매해주는 경우가 농가로 봐서는 굉장히 큰 그, 그 도움이 되죠. 그 유자 수출이나 생과 판로나 이것이 굉장히 시너지 효과 굉장히 크리라고 보거든요.
고흥군은 중국의 위챗 이용자가 십일억 명이 되고 웨이디엔의 판매원이 팔천만 명에 달하는 만큼 중국 수출길에 획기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내년에는 유자뿐만 아니라 모든 농수특산물 판매 대회를 열고 백여 명이 참여하는 등 규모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비대면 시장이 크게 활성화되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군에서는 온라인 판매를 확대를 해서 우리 고흥 유자가 더욱 많이 수출이 되고 또 판매도 확대가 되고 우리 생산 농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처럼 지역 특산물의 판로를 개척하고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반짝이는 아이디어들이 새롭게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